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십오 이하의 두 자연수 피큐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런데 먼저 우리가 그래프를 먼저 보면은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피엑스 삼 엑스엑스 마이너스 이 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프 자체는 영, p가 자연수니까 영에서 극대를 갖겠죠. 양수, 음수, 양수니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x가 영일 때 극대, x가 이 피일 때 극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주어진 조건이 절대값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모든 실수 a의 개수는 다섯 개다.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해 줘야 되는데, 절대값을 씌워서 봤더니 결국에는 어, 여기서 삼 차인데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얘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세 개밖에 안 돼. 얘는 안 돼. 그럼 접어서 올려도 요게 이렇게 접했을 때도 하나, 둘, 셋. 그러면 요게 서로 다른 세 군데에서 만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런 형태의 꼴이 되겠구나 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얘는 x축이 이렇게 있어요. 즉 에프 영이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 크겠죠. 그리고 나서 f의 얼마, 이피는 영보다 작은 조건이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야 서로 다른 극점이 다섯 개가 생기게 된다. 근데 에프 영 값은 얘는 q이기 때문에 애초에 이게 영보다 큰 거고, 에프 이피는 팔 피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피 어, 피 세제곱에 플러스 q가 영보다 작아져야 된다. 따라서 q는 사 피 세제곱보다 작다. 자, 여기서 하나 가에, 어, 가에 해당하는 조건이 나오게 되고, 그냥 마이너스에서 일까지, 그 다음에 절대값 에프엑스 최대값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최대값, 절대값 f의 최대값이 똑같다. 그럼 우리가 문제를 써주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보면 극대극소가 있고, 여기서 요게 이피라고 해서 써주게 되면은 그림을 우리가 이제 얘를 생각해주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 대충 이까지 이런 형태의 꼴을 만들 수 있다. 근데 절대값을 씌웠으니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게 될 거냐면은 마이너스 뭐 이런 형태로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 써주게 되면 우리가 최대값이 똑같다 그랬었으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최대값, 물론 그래프가 여러 가지 그릴 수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에 대한 최대값, 여기서 최대값이 똑같다. 그러려면 결국 이 자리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는 극대, 요게 에프엑스, 즉 에프 영 값보다 작거나 같아야 우리가 여기서는 최대값이 똑같다라고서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비교를 해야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값하고 그 다음에 뭐 이일 때 함수값이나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 여기 일일 때의 함수값, 이거를 비교해 줘야 되는데 절대값이었을 때 가장 큰 놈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일 때밖에 안 돼요. 계산을 해보면. 자, f의 마이너스 이 값 써주게 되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피 더하기 q, 그리고 에프 이 값 써주면 얼마? 팔 마이너스 십이 피 플러스 q. f 마이너스를 써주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 피 더하기 q. 그 다음에 에프 일 값 써주면 얼마? 일 마이너스 삼 피 더하기 q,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문제에서는. 물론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얘 이렇게 돼버리면은, 물론 이제 지금 이 조건을 아직 안 따져줬는데 이게 만약에 이런 형태로 돼버리면 요 자리가 마이너스일 때 양수, 요게 음수, 그럼 뭐 접어서 올렸을 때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은 얘는 우선은 마이너스 이일 때가 되겠죠. 문제에서는. 만약 그렇지 않다라면 애초에 얘는 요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에프 영 값이 제일 크게 되는 거니까 이게 많이 내려왔을 때에 대한 내용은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느냐, 안 된다. 왜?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일 때 최대가 되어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서는 최대값이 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줬을 때 결국에는 뭘 찾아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이일 때에 대한 함수값, 절대값인 것과 여기 x가 영일 때의 함수값 q, 얘에 대한 대소만 비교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이 값이 음수였다 올라온다 치면 그때 q보다 커질 가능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수 있는 거냐면 여기서 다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영일 거고 요게 이 피일 텐데 절대값이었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요 자리 에프 마이너스 이의 절대 크기, 얘가 훨씬 커질 수 있죠. 이렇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하고 에프 영 값, 에프 영 값은 애초에 양수니까 이것이 영 이하가 나와줘야 된다. 그러니까 얘는 음수였을 때 넘어갔으니까 팔 플러스 십이 피의 마이너스 q가 q 이하여 된다. 따라서 얘는 써주면 얼마? 이 큐가 된다. 이로 나눠주면 사 더하기 육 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제 그러면 처음에 뭘 썼었냐면은 에프 이 피, 에프 이 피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는 얘와 그 다음 여기서 주어지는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만 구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서 P에다 일 대입시켜주게 되면 P에다 일 대입시켜주면 말이 안 되죠. 십 이상 Q가 삼 이만 이게 해당되는 게 없고 P가 이일 때 얘는 십육에서 Q가 얼마에서 이게 삼십이다. 따라서 근데 Q는 얘는 어떻게 썼냐면 이게 이십오 이하라고 썼기 때문에 십육 이상에서 이십오 개는 여기서 몇 개? 열 개라고 썼을 수 있고 Q라고 하는 자 P가 삼이라고 했었을 때 삼, 이십이 이상에 삼, 이십칠에다 사 곱하니까 백팔. 근데 얘도 Q도 얼마 이하? 이십오 이하. 따라서 얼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네 개. 그 다음에 P에다가 사를 대입해 봤더니 사, 육, 이십사, 육, 이십팔. 그럼 이십오 이하라고 썼으니까 얘는 애초에 말이 안 되겠죠. 그럼 해당되는 것은 결국에 뭐냐면 여기 열 개, P가 이일 때 열 개, 순서상이 P가 삼일 때는 네 개, 합쳐서 우리가 열네 개가 해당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 있는 어, 범위 내에서 최대값이 똑같다라고 한 이 말 때문에 그래프를 몇 개를 그려보면서 우리가 아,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의 절대값이 놈이 절대값이 놈이 에프 영보다, 즉 여기서 있는 요게 최대값보다 작아야만 우리가 이 나의 조건을 만족할 수 있다. 마이너스에서 일까지 최대값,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의 최대값 서로 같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프를 많이 그려보고 거기에 맞는 문제로 이렇게 범위를 찾아야 되는 것. 이거를 연습시키는 겁니다.